유여사님이랑 아버님이랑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 우리 아들이랑 좀 소개해봐. 그래서 유여사 좀 힘써봐 뭐 해가지고 북한 여자랑 살고 있구나 라는 걸 가끔 이렇게 느낀대요.
음. 음.
그래, 애미야 고생했다. 어, 저한테 이렇게 저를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아, 청국장.
아, 남편이 그래서 호당미가 있고 좀 순수한 면이 있어요.
<laughs> 턱 아프다. 아,
네.
한 시간 걸어서 갔는데 청국장 먹고 왔네요.
네.
뽀뽀도 못하고 헤어지고.
네, 그래서 그래도 뭐 아주 sweet한 이마 뽀뽀.
음, 음.
이마에서 청국장 냄새 나는지 계속 이러고. <laughs>
결혼까지 생각했는데, 그럼 이제 막 그 집에도 연락하고 해야 되잖아. 그때 근데 부모님이 오시, 엄마랑 오셨을 때였어요?
엄마, 그쵸, 다 왔을 때고.
아, 그럼 엄마한테 딱 그 한국 남자 이렇게 피지컬도 좋은 사람이랑 만났다 딱 얘기했을 때는 엄마 반응이 어땠어요?
어, 그쵸. 음, 엄마가 유현주 언니 너무 팬이어서.
아, 진짜요?
유여사? 야무진 유여사가 소개했으면 오케이, 무조건 오케이.
오, 음.
그리고 엄마도 그 약간 왜소한 체격보다는 좀 이렇게 체격이 있는 남자를 사위로 맡고 싶은 <laughs> 그런 게 있었대요.
상견례는 어땠어요?
네.
응.
상견례는 이미 뭐 다, 그쵸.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은 사실상 그러니까 남편보다 저를 먼저 이렇게 여-, 영상으로 봤기 때문에 뭐 오케이가 뭐 거의 다 된 상태였고, 그리고 저는 사실 엄마랑 오늘 무슨 일을 했는지 다 얘기하고 방귀 낀 얘기까지 다 하거든요.
어. 응. <laughs> 엄마랑 사이가 좋네.
그래서 엄마랑 어 그래서 아 엄마 오늘 뭐 소개 주여사 막 그래서 무슨 누구누구 소개팅하래 뭐 오늘 만나봤는데 이래 이랬어 사진 다 보내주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엄마도 뭐 그 자리에 대동하진 첫 연애부터 첫 만남부터 대동하진 않았지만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상태고, 엄마의 입장에서는 반대할 게 없는 게 딸이 좋다는데 딸이 좋다는데 엄마가 나서서 뭐 좋다 갑나라 배나라 기담이다 할 게 없죠.
너무 좋다. 어. 응. 음. 음.
그래서 아, 엄마는 네가 좋다니까 됐다. 어.
오, 다.
아버님 어머님이 저를 그러니까 오빠가 저를 만나기 전부터 유 여사님을 통해서 방송으로 보셔서 제다. 아, 부, 아버님이 부탁했대요. 유 여사님한테. 방송을 보고 유 여사님이랑 아버님이랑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 우리 아들이랑 좀 소개해봐. 그래서 유여사 좀 힘써봐 뭐 해가지고 아버님은 제 방송을 다 찾아봐요.
음. 음.
아주 작은 무슨 인터뷰라도 다 봐요. 그래서 <laughs> 아직까지도 그렇습니다.
어.
그렇게 네, 그래서 다 알고 계셨어요.
워낙 아버님이 좀 북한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렇게 또 인연이 더 된 거네요, 또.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아버님은 되게 열심히 살아오신 분이에요.
음.
아버님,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왔다는 이유가 되게 그러니까 삶의 도전들도 많이 하면서 하나하나 이루신 분이셔서 아버님은 또 그런 사람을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되게 북한이란 경계를 넘어서 와서 이렇게 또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뭐 열심히 사는 아마 제 모습이 상당히 바람직한 모습이었을 거예요.
음. 노동에서 삶 살고. 어. 어.
그래서 아들한테 소개시키고 싶다.
진짜 만남이 이렇게 순조로웠네요. 그래도 처음에 그 남편분 그 집에 인사드리러 갔을 때는 어땠어요?
다 결혼할 준비가 다 됐었어요. 네, 그래서 뭐 그러고 같이 살지 뭐 그런 생각이 있었고, 두 번째는 아, 불이 붙었어요.
음, 음, 음,
이게 <laughs> 남편은 저 만나기 한 삼 년 동안 연애를 안 했었대요. 그때 막 일을 막 엄청 그 일에 집중을 해서, 그래서 남편도 굶주렸고 저도 또 네, 또 오빠 또 딱 빠져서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뭐 그래도 남편분은 저 아무래도 북한 사람을 이제 처음 만나는 거니까 좀 막 문화 차이나 이런 거는 크게 없었어요?
그쵸.
알고 만난 거죠? 지금 북한에서 오신 거를.
어, 처음에 만날 땐 사실 그런 뭐 그런 사실 그 설명도 <laughs> 잘 못.
음.
아버님이 예쁜 처자 있다니까 나가봐라 해서 어 오빠가 아 좋아요 아버님, 예, 여자라면 좋습니다 하고 나갔는데 사실 구구절절 사연을 얘기하고 싶었는데 관심이 없어 북한에.
아, 아, 아버님이? 어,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러니까 한국 사회는 미국을 살아온 사람도 있고 <laughs> 베트남 살다 온 사람도 있고 저기 유럽 살다 온 사람도 있고 그중에 북한 살다 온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까지 특별함을 부여하지 않았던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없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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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어, 어.
왜냐하면 친구 중에는 어, 미국에 살다 온 애도 있고 그런 그 정도 해서 근데 내가 굳이 북한에 관심이 없어. 그 배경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앞으로 나를 이해할 수 있을 거다 생각했는데 전혀 궁금해하지 않으니까 이게 말하는 사람이 좀 창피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머쓱. <laughs> 그래서 아, 이 사람은 그런 경계가 없구나.
음,
오히려 북한에 대한 얘기가 너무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네가 아는 북한 지식과 내가 아는 북한 지식 그냥 그렇게 우리가 일상 사람이 만나서 북한에 대한 얘기를 하듯이 그런 개념이지, 그런 북한 아내에 대한, 북한 여자친구에 대한 그런 건 없었어요.
음, 음,
거의 진짜 없어서 어떻게 선을 넘, 그러니까 그런 남북의 그런 문화의 선을 넘어 차별의 선, 차이의 선을 넘었어야 했는데 이미 선이 그냥 없었어.
음,
<laughs> 두 번째는 저도 이제 한국에 와서 이렇게 쭉 살다 보니까 저에게서 그렇게까지 북한 티가 아마 안 났을 거예요.
음. 그래서 막 북한 언어를 사용한다거나 이제 그런 것도 없으니까.
그런, 그쵸. 여기 와서 이제 뭐, 뭐 적응 시간이 적고 대학교까지 쭉 다녔다 보니까 막 그렇게까지 그렇게 막 부담되지 않았을 거예요.
음.
네.
그럼 연애를 하면서 그때 이제 웹툰 작가에 대한 그런 꿈을 가진 거는.
결혼하고 애가 생겨서 그러니까 이만갑도 나가다가 배가 부르면 나가기도 그렇잖아요.
아, 음, 음,
그래서 어찌됐든 집에 있을 수밖에 없게 됐고 어디 또 다니는 것도 위험하고 그래서 또 아버님 어머님 첫 손주니까 조심해라.
음.
어디 좀만 나가면 어디 갔니? 막 <laughs> 항상 조심해라 해서 그래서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하더라고요.
아, 진짜. 음,
그런 상태에서 또 저희는 뭐 제 아마 비슷한 상황이지만 저희가 일반인들보다는 나의 얘기를 많이 해 오잖아요. 뭐 방송도 있고 그러다 보니 인터뷰도 있고 하다 보니까 나의 얘기를 많이 할 수 있는, 즉 내 얘기를 정리하, 정, 정리가 된 내 얘기가 있고 나는 시간이 많고 그럼 이걸 당연히 글로 쓸 수 있고 문제는 남편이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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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그럼 이건 이제 만화로 나가야겠다.
그래서 이제 시작이 된 거네요.
그렇게 그게 내 만화의 시작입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뭐 데이트하면서 이제 뭔가 뭐 남편분이랑 이제 또 알콩달콩 해줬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뭐 거의 남북의 그런 문화 차이를 넘어서 결혼까지 한 거잖아요.
음.
그래서 뭐 지금은 어때요? 잘 살고 있죠? 어때요?
지금은 재밌게 살고 있지만 사실 엊그저께 좀 다퉈서 아, 감정이 <laughs> 안 좋은데 어, 다툴 이유가 그러니까 나는 한없이 남편한테 애기 좀 이렇게 어리광을 부리고 싶고 한데 남편은 가끔씩 아, 귀찮다.
<laughs> 어. 음, 음. 음.
<laughs> 나는 모든 걸 다 헤아려 주길 원하지만 남편은 T거든요.
음.
저는 T 같은 이 또 네, F예요.
F? 응, 응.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서로 다퉜죠. 그래서 제가 시켰죠. 오빠 지금은 어, 어떻게 됐다 어떻게 됐다 이걸 설명하는 게 그 상황을 내가 설명을 듣고 싶은 게 아니고, 아 네가 그래서 힘들었구나. 힘든 네 모습을 보니 나도 마음이 아프다. 그리고 너의 아픔에 나도 함께하겠다. 아, 자 이렇게만 얘기하면 내가 마음이 풀릴 것 같아. <laughs> 남편이 아 그런 거였어.
오, 대화를 되게 재밌게 잘 푸네요. 화가 나지 않게 되게 부드럽게.
화내면서 제가 얘기했죠.
<laughs> 아, 지금 저한테만 이렇게 얘기한 거?
<laughs> 아, 어, 아, 그러니까 집에서 화내는 사람은 일방적으로 저예요.
어.
<laughs> 화내고 웃고 떠드는 사람은 저의 그 일방적인 저고, 남편은 거기에서 귀엽다 <laughs> 박수 쳐주고.
음. 아, 어.
어. 근데 가끔씩 남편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들면 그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봐 하면 <laughs> 티는 이해 안 되지만 또 하더라고요.
음.
<laughs>
아, 그래도 뭐 정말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다양하게 어릴 때부터 적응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뭐 결혼해서 막 그런 막 그런 문화 차이로 막 다투거나 이런 건 없어요.
뭐
어때요?
음,
뭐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 좀 뭔가 소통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잖아요. 어쨌든. 음,
애매해요. 저는 이제 한국에 십 년 넘게 살다 보니까 일반적인 한국 사람과 소통하고 문화적으로 섞이는 거에 전혀 문제 없다, 또는 내가 그 문화를 온전히 나도 같이 공감하면서 느낄 수 있다 라고 자신감을 가졌었는데, 그럼에도 거부할 수 없는 게 내가 북한에서 십칠 년을 살았고 한국에서 내가 같은 그 십칠 년 동안 내가 한국 문화를 직접 경험하지 못하, 못했다는 거는 분명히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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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과 북한이란 사회가 좀 특이한 환경, 그 환경이 만들어진 나의 성격이나 나의 품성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괴벽한 면이라던가, 좀 이게 좀 세게 말한다면, 예를 들어서 되게 남편은 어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아 그랬구나, 되게 모든 걸 여유롭게 한다면 나는 모든 면에서 항상 조급하고 지금 막, 막 탁탁 빨리 끝내야 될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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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는 제 성격이기도 하지만 모든 걸 빨리빨리 끝내지 않으면 벌을 받는다는 그런 사회적 환경이 만들어낸 성격 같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다, 확실히 다른 문화권에서 다른 부분이 있는데, 한편으로는 남편은 그렇게 모든 거를 딱딱 진행하고 막 빨리빨리 해내는, 에너지 넘치게 해내는 나에 대해서 야 대단하다.
음, 음,
그러니까 모든 걸 전투적으로 한다거나 사실상 초인적인 그런 정신력으로 버틴다거나 이런 거는 남편도 야 이거는 북한 여자라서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걸 인정하는 부분이 있지만 그때 새삼 느끼면서 내가 북한 여자랑 살고 있구나 라는 걸 가끔 이렇게 느낀대요.
음.
근데 저는 한편으로 야 어쩜 저렇게 태평스러울까, <laughs> 야 어쩜 저렇게 여유로울까 모든 것이.
하면서 너무 부럽더라고요. 왜냐면 그것은 이 사회 모든 것이 갖추어진 사회에서 굳이 죽기 살기로 안 해도 되는 환경에서 살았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여유와 그래서 가지신 깊이와 넓이잖아요. 나는 결코 가질 수 없는. 그래서 부러운 부분이기도 해요. 남편에게 있어서. 저희, 저희가 없는 부분과 남편이 없는 부분이 잘 저희는 만, 잘 만난 것 같아요. 그래도.
음,
다만 이게 출산을 할 때 그러니까 애가 뿅 나왔잖아요.
음.
막 남편이 막 탯줄 자르세요. 그러니까 막 남편도 이러면서 자르, 자르고 이제 애를 이렇게 막 딱 보고 막 손가락 다섯 개 다 떨어져 있고 입천장 안 뚫려 있고 하고 그리고 애를 씻기러 데려가요. 그게 한 십 분도 안 되는 기간 시간이고 난 아파서 어 이러고 침대에 누워서 막 덜덜덜 떨고 있는데 남편한테 와서 고생했어 아프지 막 이러고 원하는데 바로 전화기를 딱 대더니 아 엄마 방금 나왔어. <laughs> 애기 나왔고 어머 효진이도 건강해. 그 소리가 들리는 들리는데 장모님도 아니고 본인 엄마? <laughs> 나는 근데 그 순간 애가 나온 건 좋지만 너무 힘들고 사실상 아프더라고 몸이 너무.
근데 서럽고. 음,
그러니까 출산을 한 그 상황이 너무 몸이 너무 아파서 진짜 막 그 신음소리가 어 막 하는 신음소리가 진짜 나는 거예요.
음,
아씨 애 낳는 게 이렇게 아프구나. 진짜 이게 아프구나 라는 걸 느끼고 있는데 그래서 애가 나 출생했다는 기쁨보다는 아씨 죽도록 아프네. <laughs> 뭐야 나한테 집중 안 하고 씨, 나만 고생하는 거야?
음.
<laughs> 그런 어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쵸, 이제 나왔을 때 또 막 그런 또 괜히 막 서럽고 막 서운하고 이런 게 막 밀려오잖아요.
그쵸? 그럼요. 네, 그럼요.
그 아이 뭐 딱 출산하고 딱 보여줬을 때는 반응이 어때요? 시부모님은?
어, 좋아 죽죠. 말을 못 하세요.
응.
너무 좋아서.
아,
아버님이 또 이제 거의 칠십이 되시니까 아마 손주가 고팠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손주 손녀를 안아보고 싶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기다리는 마음이 컸는데 드디어 정말 아이가 생겼고 탁 나왔잖아요. 아버님이 처음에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차, 차에서 애를 이렇게 딱 타고 내리니까 아버님이 그래 하고 탁 보더니 지금 생각해보니까 남편보다 아버님이 나은 것 같아.
음, 음. 저 아버님 보고 계시니까 그 얘기하는 거 아니지?
그쵸? 아니 아니요. 아니 근데 저는 그때 감동이었어요.
<laughs> 어, 음.
아버님이. 그래서 내가 차, 차에서 내리는 걸 이렇게 마당에서 탁 보시고 손주가 그러니까 새 생명이 왔다. 그런 먹먹함을 한 일, 이 초 탁 느끼시고 저를 보시고 애미 고생했다. 그래 애미 고생했다. 어 저한테 이렇게 저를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남편보다 나은 것 같아요, 아버님. <laughs> 저는 그쵸.
또 그 한마디에 또 울컥했었겠어요.
음. 보상받는 것 같고, 네, 어, 여전히 아이 물론 아이도 귀하지만 그동안에 고생한 나, 나에 대해서 여전히 이렇게 인정해주는 게 되게 그 한마디로 아, 이후에 육아의 <laughs> 모든 힘듦을 이길 수 있는 큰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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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가, 진짜 가족이 함께 있고 나를 진심으로 생각해준 사람이 있다는 게
음. 진짜 든든하네요.
든든했어요.
음.
정말. 근데 지금도 아버님은 되게 그런 부분에서 되게 든든해요. 음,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해주시는 부분이 있어요.
어. 음.
그러니까 제가 하는 거는 무조건 잘한다가 칭찬만 해주니까 정말 저는 제가 잘하는지 모르겠지만 몰라, 무-, 무조건 잘한대.
어. 음.
그러니까 뭐 어쩌겠어.
아.
그냥 아, 잘하, 나는 잘하는가 보다.
음. 그럼 지금 시댁이랑 같이 지내시는 거예요?
같이 지내지는 않고요.
응.
그렇지만 오늘도 녹화를 하면 아버님이 또 애를 이렇게 하원시켜서 네.
아. 어. 오늘 진짜 저공 한국에 오셔가지고 이제 정말 다양한 그런 이야기들을 한 네 시간 동안 더 들은 것 같아요.
<laughs>
재밌게 들었어요. 뭐 이제 한국에서 근데 뭐 이제 웹툰 작가도 또 하시고 하니까 뭐 더 이상 뭐 또 꿈이 또 있어요?
그죠? 꿈이라 하면 뭐 잘 사는 거죠.
네.
네, 죄 짓지 않고, 네, 국민으로서 세금 따박따박 낼 수 있는, 네, 그냥 일상인의 삶을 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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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가족분들 다 잘 지내고 잘 살면 되겠네요.
<laughs> 누리는 거죠. 복 받은 사람입니다, 저는. 음, 그죠.
이야기 오늘 잘 들었습니다.
아니, 아니 사실 근데 저도 너무 두서없이 주저리 주저리 얘기해서 그렇지만 너무 행복하네요, 오늘.
음. 음. 아유, 재미있었어요. 음. 음.
이런 수다가 너무, 너무 좋다.
<laughs> 그러니까요. 아버님 지금 방송 보고 계실 것 같네.
<laughs> 그쵸? 근데 저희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지만 제가 아버님을 보면서 느꼈던 게, 야, 우리 아빠라면 이런 마음, 진짜 친아빠의 마음을 많이 느껴요.
<laughs> 음.
그러니까 진짜 친아빠가 위해주는 그 눈빛과 아무튼 그런 온기와 그런 게 있어요.
음.
되게 제가 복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늘 어쨌든 이제 이야기 너무 잘 들었어요.
아, 네, 저도 간만에 정말 좋았습니다.
네. 음.
또 예쁜 분 옆에 있으니까 저도 더 예뻐지는 기를 받아서 예뻐지는 것 같아요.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오늘 출연해준 우리 주홍님에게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네.